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곳은 해골 모양의 바위 언덕이었습니다. 언덕의 이름은 라틴어로는 갈보리, 히브리어로는 골고다라고 불렀습니다. 십자가는 악한 죄인을 처형시키는 사형틀이죠. 사형수가 십자가를 지고 현장에 도착하면 옷을 벗기고 십자가 형틀에 두 손과 두 발을 고정시킵니다. 그러면 손과 발이 찢어지면서 몸속에 피가 흘러나와 결국 죽게 됩니다. 어떤 죄수는 3일 동안이나 고통을 당하다가 죽었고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힌 지 6시간 만에 운명하셨습니다. 채찍에 너무 많이 맞아 기진한 상태였기 때문인데요. 그렇게 해서 죄로 타락한 모든 사람의 죄값을 예수께서 대신 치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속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죠. 누구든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습니다. 사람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고 오직 대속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아멘. 해오름교회 최낙중 목사님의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